안녕하세요. 포르쉐 공식 dealership에서 다년간 근무한 직원들이 전문적인 포르쉐 정비 서비스를 제공하는 코르사모터스입니다. 오늘은 포르쉐 구백칠십일 파나메라에서 자주 발생하는 고장 사례인 리어 스포일러 한쪽만 올라가는 증상에 대해 이야기해드릴게요. 이번에 입고된 차량은 포르쉐 구백칠십일 파나메라 하이브리드예요. 차량 상태를 확인해보니 고객님 말씀처럼 스포일러를 펼쳤을 때 한쪽만 올라가는 증상이 있었어요. 이건 전형적으로 리어 스포일러 모터 고장일 때 나타나는 현상이랍니다. 스포일러를 작동시키면 뚝 하는 부러지는 소리가 나면서 한쪽 모터는 전혀 반응이 없었어요. 진단기를 통해 점검해보니 역시 예상대로 스포일러 모터 불량으로 확인됐습니다. 가변 스포일러 고장은 몇 가지 증상들이 있는데 첫째로는 모터 자체 불량입니다. 내부 부품 마모 또는 모터 기어나 축이 꼬이거나 끼임 현상이 원인이죠. 두 번째는 물이 모터 하우징이나 전기 부품으로 스며들어 단락이나 녹, 접촉 불량을 일으킵니다. 세 번째는 calibration 및 소프트웨어 오류로 모듈 재설정만으로도 해결 가능합니다. 이번 차량은 모터 자체 불량으로 부품 교환이 필요한 경우입니다. 리어 스포일러를 원래 위치로 복구한 뒤 가변 스포일러 승강장치 교환 작업을 진행하기로 했습니다. 작업은 단순히 모터만 갈아 끼우는 게 아니라 꽤 많은 부품들을 탈거해야 해서 시간이 필요해요. 포르쉐답게 작업이 쉽지만은 않습니다. 가변 스포일러 탈거가 완료됐습니다. 고장난 스포일러 승강장치와 새 제품을 비교해봤지만 외관상 큰 차이는 없었어요. 역시 기계적인 고장은 눈으로만 확인하기 어렵죠. 국내 재고는 물론 독일 본사에도 재고가 없어 해외 거래처를 통해 직접 특송으로 부품을 받았습니다. 이후 새 승강장치와 스포일러를 결합해 차량에 재장착했어요. 수리 후 스포일러를 펼쳤을 때 한쪽이 기울던 증상은 완전히 사라졌습니다. 고객님도 처음 출고했을 때처럼 매끈하다 하시며 매우 만족하셨어요.
코르사모터스는 포르쉐의 모든 문제를 신속하고 완벽하게 해결합니다. 엔진오일 교환, 브레이크 패드, 하체 소음, 엔진 관련 수리까지 믿을 수 있는 전문 정비 서비스를 찾고 계시나요? 지금 바로 코르사모터스를 방문해보세요.